양아치 애들 싫지. 중딩 때 씨발 내가 얼마를 뜯겼는데. 중딩 때 <laughs> 방송에서 한 번쯤은 말했을 거야. 중딩 때 현금은 안 뺏어가고 버스카드만 뺏어가는 새끼가 있었어. 현금은 죄질이 더 나쁘거든. 버스카드만 뺏어가던 새끼가 있었는데 막 충전하면 당일날 야, 그 자연스럽게 내 몸을 막 더듬어. 더듬더듬 주머니 뒷주머니 더듬더듬 하면서 버스카드 어딨어? 이러고 순수한 척 물어봐. 그러면 이제 나는 한 몇 번 뜯겼으니까 이제 나 이제 현금 들고 다녀 이러면은 현금은 안 뺏어가거든. 그러면 이제 아 그래? 그냥 가. 이상하게 버스카드는 뜯으면서 현금은 안 뜯어가는 새끼였어. 결국 버스카드 뜯으면은 그걸로 편의점 가서 이거 현금으로 바꿔주세요 하고 500원 수수료 주고 현금으로 바꾸는 새끼들인데 현금은 안 뜯더라고. 근데 나는 현금으로 타지도 않았다. 그 교복 와이셔츠 찌찌 주머니에다가 카드 넣고 다녔어. 찌찌 주머니에 넣으면 찌찌까지는 안 만져. 얼마를 뜯긴 거야 글쎄요? 4번? 4, 5번? 3번에서 5번 사이였을 거야 아마. 그래가지고 이제 나도 하도 뜯기다 보니까 배우는 게 있어가지고 아, 이 새끼 여긴 안 만지는구나. 찌찌 주머니에 딱 넣고 와이셔츠에다가 이제 조끼 입으니까 티는 안 나지. 바지 주머니만 만지고 걔가 있나 없나 버스 탈 때 확인하고 아 없다 버스카드 찍고. 모두한테 평등한 개새끼였어. 아주 파렴치한 씹새끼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졸업할 때쯤에 이제 유희왕 그 덱 펼치는 것 마냥 두 손으로 쫙 펴고 야 얘들아 카드 가져가 이러고 딱 카드 펼치니까 애들이 야 이거 내 건데? 야 이건 내 거 같은데? 이러면서 다 가져가더라고. 카드에 돈도 없을 거 뭐하러 가져가나 싶어서 나는 물론 받지 않았어. 남 버스카드 뜯어서 유희왕 덱 만드는 새끼가 있었다. 아니 난 레시피 찾아보면서 누가 끓이면 끓일수록 촉촉하고 부드러운 등갈비찜이 완성될 거예요 해가지고 아 끌끌 익선이구나 싶어가지고 걔 1시간 고 설명에도 1시간 써있었어. 1시간 동안 졸여주세요 해서 가자 1시간 했는데 어? 탄 냄새가 나네? 예, 아 근데 약불로 했어요. 저도 저 불 못 맞추는 그런 요리 못하는 사람 아닙니다. 그래, 응? <clears throat> 내 어렸을 적 기억 중에 하나, 어? 나 저기 집 열쇠 없어가지고 아파트 앞에서 탁 울고 있을 때 뭐 2층인가 3층인가 뭐 누나가 어? 왜 우니? 응, 해가지고 나 데려가가지고 막 집에서 카트 시켜주고. 저 그 누나 잊을 수가 없어요. 그 누나가 막 게임 시켜주고 막 부모님한테 연락해가지고 뭐 애를 이렇게 데리고 있다 뭐 얼마 어? 애를 데려가고 싶으면 뭐 3천만 그러진 않았지만 뭐 아무튼 부모님이랑 연락을 딱 해줘가지고 근데 요즘은 그런 이웃 간의 정 같은 게 없잖아. 요즘 만약에 막 내가 아파트 살아. 막 애가 앞에서 울고 있어. 으엥, 엄마 아빠 일가 실각 대차 하면서 막 울고 있으면은 어머 얘 우리 집 가서 사이버펑크 할래? 우리 집 3080 Ti 우후 하면서 데려가. 그러면 그 애는 이제 입꼬리 씩 올리면서 엄마 아빠 경찰에 신고해놔. 어? 이 사람들이 저를 요즘 애새끼들마저 영악해진 사회란 말이야. 아무도 믿을 수 없어. 그 순수한 애들마저도. 진짜 옛날이 낭만이 있었는데 놀이터 가면은 모르는 형 2, 3일 자주 보면 그 형 크루에 들어갈 수 있었어. 형이랑 막 친하게 지내고 나 어디 태권도 다니는데? 요즘은 뭐 놀이터 가긴 가냐? 뭐 집 가서 로블록스 들어와. 오늘 재민이는 못 깨는 타워 클리어 하는 거야? 유튜브 합방하자. 언제부터 이렇게 됐을까? 사회가. 구글 기프트 카드는 인정이지. 구글 기프트 카드가 우리 때는 그거잖아. 틴캐시잖아. 겟앰프드 캐시 질러서 캐릭터 3,000원 주고 사고 싶고 그런 거지. 나 옛날에 엄마한테 크리스마스 선물로 문상 사달라고 했었어. 나도. 준인터 뭐 크리스마스 뭐 패키지 뭐 해가지고 뭐 9,900원 악세 3개, 상점 악세 3개, 뭐 15,000원 상점 악세 4개 이러고, 아니 5개 이러고 막 팔았어가지고. 옛날엔 문상, 요즘은 기프트 카드. 진짜 옛날에는 캐시 진짜 하나하나가 귀했는데 옛날 어렸을 때 그때 당시 인식으로는 캐시에 돈 쓴다, 그 사람은 그냥 엠생이었어. 게임에 조금이라도 돈 쓰면 그 사람은 이미 인생 말아먹은 <laughs> 사람이었어. 그냥 그래 돈 버리는 것보다 못한 취급받았다고. 막 5,000원 들고 가서 엄마 미안해 잃어버렸어 하면은 이놈 새끼 돈 관리 잘하랬지 하면서 5,000원 또 쥐어주고 시키던 거 마저 시킴. 근데 5,000원 문상 해가지고 겟앰프드 악세 샀어. 중력장화를 사려면 4,500원이 필요하거든요. 그렇게 하면 그냥 뺨싸대기 팍! 야, 이 새끼야! 그래서 커서 뭐 되려고 돈에 막 돈을 게임에 돈을 막. 어렸을 때 학교 끝나고 동네 애들이랑 놀이터에서 탱탱볼 축구 갈기고 노을 질 때쯤 엄마가 불러서 저녁 야무지게 조지면서 애니 한 편 뚝딱. 저녁에 뭐 아따맘마 딱 보고 엄마나 아빠 핸드폰으로 핸드폰 이렇게 다 하다가 몰래 몰래 300원씩 부활 아이템 사고. 근데 문상 받은 거 메이플에 질렀다 캐시 사기를 한 건 좀 그렇다. 나는 핵 프로그램이라는 것까지 사용을 해서 자석 보급까지 당하긴 했었는데 캐시 지르고 당한 건 좀 그렇다. 아무리 초딩이라지만. <laughs>